안녕하세요. HDC 현대산업개발 구독자 여러분. 요즘에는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길어져서 100세 시대라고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의 편의성을 고려해 설계한 시니어를 위한 단지 수지 광교산 아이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용인 풍덕천동에 입지한 수지 광교산 아이파크는 일반 아파트와 달리 시니어용 주택이며 총 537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단지 주변이 광교산 자락에 둘러싸여 있고 남쪽으로는 약 20만 제곱미터의 수지 생태공원이 있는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녹지가 많으면 혹시 교통이 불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신분당선 수지구청역이 약 1.3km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해 서울 강남까지 이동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시니어들을 위해 단지와 지하철역을 연결하는 셔틀버스가 제공된다고 하니 역시 아이파크답습니다. 지하철역 주변으로 병원, 마트, 관공서 등이 있는 중심 상업지구가 형성되어 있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근거리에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나무들도 근사하고 주변에 쉴 수 있는 벤치도 많이 보이는데요. 조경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처음 소개할 때 이 단지를 시니어를 위한 단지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단지 내부와 세대에서 시니어를 위한 설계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단지에는 시니어들의 건강을 위해 단지 지상층에 운동기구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그리고 건강관리실과 안마의자까지 설치되어 있어 건강, 여가, 휴식을 모두 단지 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에는 어떤 설계가 적용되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평형은 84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아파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지 광교산 아이파크는 병원에서나 볼 수 있는 광폭 엘리베이터라고 하는데요. 침대 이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측에 있는 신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아주 높게 설치되어 있네요. 자, 왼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휠체어를 보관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여행용 가방이나 골프 가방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추럴한 우드톤의 인테리어가 아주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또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 일조량도 풍부하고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집안 채광이나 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직선 구조로 되어 있어서 훨씬 넓어 보이고 공간 활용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라 편리한 동선 구조에 주방 상판도 고급스럽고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이 세대는 알파룸을 확장해서 널찍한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또 주방 공간도 넓게 쓸 수 있어서 이곳에 큰 수납장을 놔도 되고 6인용 식탁을 놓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있습니다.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정사각형 구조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큼직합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또 앞으로는 발코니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도 설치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은 양쪽으로 옷장이 설치되어 있고 또 깊이도 상당히 깊습니다. 앞에는 창문도 설치되어 있어 환기도 매우 좋겠네요. 앞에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부부욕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부욕실에는 두 비데가 있고 욕조도 있습니다. 공간도 매우 넓고요. 부부욕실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피커폰이 있어서 비상시 외부와 바로 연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하나 더 동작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상 징후가 포착되면 보호자에게 알림 메시지를 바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정말 시니어들에게 필요한 세세한 거 하나까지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나머지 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긴 붙박이장이 두 칸이나 있네요. 한번 보실까요? 옷과 이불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이쪽에는 방음, 단열에도 좋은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창밖에 광교산view가 정말 예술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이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에너지 미터로 집안 전체 조명의 밝기와 색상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데요. 눈부심이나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용욕실은 고급스러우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색상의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지 광교산 아이파크도 아이파크만의 첨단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홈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조명, 가스, 난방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고 엘리베이터 호출, 에너지 사용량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공기질 측정 센서가 천장에 설치되어 있어서 미세먼지 농도, 이산화탄소 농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밖에는 미세먼지 농도를 알려주는 가로등까지 있습니다. 숲세권도 모자라 공기질까지 신경 써주니 여기 살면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오늘 저와 함께 수지 광교산 아이파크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세심하게 신경 쓰고 배려한 설계들이 정말 인상 깊었고, 사시사철 아름다운 숲과 자연을 아주 가까이 보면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더 좋은 집으로 HDC 구독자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